싸움 얘기 하나 할게요. 전쟁 이야기. 고려를 세운 태조대왕 왕건 이야기입니다. 그럼 왕건이가 어떻게 고려라고는 나라를 통일했을까? 가만히 내가 보니까 그 시대에 왕건 앞에 궁예가 있었고 바로 그 옆에 견훤이가 있었어. 옳거니 이 두 분은 왕건이에게 통일하는데 씌우라고 옆에서 보조 역할을 하신 분들이구나. 그러잖아요. 견훤이는 후백제를 잘 만들어 가지고 통째로 주잖아요. 왕건이도 역시 뭐 태봉이라고도 하고 진나라고도 하고 했지만 고려를 땅을 큰 땅을 만들어서 왕건한테 죽었지만은 그것도 역할은 보조 역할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우리는 무슨 역할일까요? 서운할지 모르지만 보조입니다. 장산이도 보조 역할. 자, 왕건이가 견훤이 신라 서라벌로 들어간다는 소식을 듣고 군사를 5만 명을 끌고서 전쟁을 내려옵니다. 말이 그렇지 5만 명 어마어마하죠. 근데 견훤이는 다 알고 그때 채모라고 하는 유명한 책사가 하나 있어. 그분이 틀림없이 오면은 팔공산을 거쳐오게 됩니다. 영천에서 저 의성으로 가는 그 골목입니다. 대구 쪽이 아니고 그쪽으로 올 겁니다. 그래서 미리 매복을 다 시켜놨어. 옛날 드라마 봤죠? 그래서 거기서 죽을 뻔했어요. 겨우 빠져나서 혼자 산으로 산으로 해서 어디까지 가냐면 저 예천까지 도망갑니다. 우선 살아야 되니까. 근데 두운이라고 하는 선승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름난 고승이죠. 두운이라고 하는 스님이 그 신라 말기에 그 부처가 이만저만이 아닐 때 저 태각산 어느 한 자락에 그렇게 높은 산이 아니고 한 꼴짜기에 큰 바위를 보고 이름을 잡고 지키를 용바위 이렇게 이름을 줬어요. 그리고 그 옆에 조그만 암자를 하나 졌어요. 처마를 짓고 삽니다. 제자가 물었어요. 스님, 아니 큰 스님께서 좋은 절 많이 있는데 왜 혼자 거기서 사시려고 합니까? 그 스님이 하신 말씀이, 내가 기다릴 사람이 하나 있다. 그게 누구입니까? 나도 모른다. 그래서 있는데 어느 날 밤에 사람 소리가 나. 보니까 옷은 남노하고 군인 같기도 하고 일반인 같기도 한 괜찮은 청년이 바위에 떠다녔어요. 용바위에. 아, 드디어 오셨구나. 가서 두운선사가 가까이 가서 합장을 하고 인사를 합니다. 제가 10년도 넘게 여기에서 기다렸습니다. 깜짝 놀라서 누구를 기다렸습니까? 제가 대왕을 기다렸습니다. 왕인 줄 안 거죠. 깜짝 놀라서 누가 대왕이란 말입니까? 아, 내 앞에 계신 분이 왕이 아니시고야 어떻게 이 용바위에 앉아 계시겠습니까? 그리고 밥을 해먹이고 옷도 주고 잘 살펴가소서 북으로 달아났습니다. 후에 왕건이가 통일한 후에 그 자리에 절을 졌습니다. 용문사. 용문사 가봤죠? 용이 그곳을 갔다 해서 용문이라는 문자를 써서 용문사가 됐습니다. 용바위 봤어요? 가서? 네, 용바위를 봐야 되는데.